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말씀드릴 투자 경험은 대중이 가는 뒤안길에 꽃길이 있다. 인기의 뒤안길을 가라. 사람들이 사는 것을 생각도 못할 때가 살 때다. 초보자에게 주식이 좋게 보일 때에는 이미 그 주식의 주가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다. 따라서 대중이 미처 알아채지 못하고 있는 재료주를 찾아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네. 이 투자 경험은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적용할 수 있는데, 현재 테슬라가 해당되는 것 같죠? 네. 자, 테슬라 주가가 지금 부진한 상태에 있습니다. 예. 한참 인기주였던 시절이 있었고요. 네. 이제 부진한 상태에 있죠. 이거 우리가 경험을 해봤죠. 예. 한참 인기주가 됐을 때는 고점이었고, 예. 또 남들이 다 욕하고 팔 때 그때가 바닥이었죠. 예. 그래서 여기서 뭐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예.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큰 덩어리로 봤을 때 지금이 한참 이렇게 급등에 급등의 연속을 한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죠. 예, 적어도. 예. 그래서 이렇게 남들이 AI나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쪽에 몰려가 있을 때, 예, 그와 반대죠. 대중이 가는 뒤안길에 꽃길이 있다. 이거는 역사적으로 이제 많이 증명이 된 거죠. 지금 엔비디아가 잘 나가지만 이럴 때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엔비디아를 이제 아시는 분들은 또 메타도 그렇고 뭐 넷플릭스도 그렇고, 아니 이 위대한 엔비디아 주가가 이렇게 됐다고? 아니 이건 그냥 덥석 사야 돼. 예, 이런 거죠. 사실 엔비디아의 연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laughs> 네. 자, 정말 절호의 매수 기회였죠. 예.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이제 길게 이렇게 횡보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시간에 대한 소모는 참 많죠. 예. 근데 남들이 쳐다도 안 볼 때, 예, 이럴 때.
테슬라도 긴 횡보 기간이 있었었어요. 예. 그럴 때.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분명한 것은 이제 빅테크 쪽, 그 다음에 비트코인, 지금 비트코인 급등 중에 있던데요. 이렇게 사람들의 인기를 받아서 지금 비트코인 오늘 급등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인기를 얻고 그럴 때 대부분 천장을 친다. 그러니까 당장에는 이제 매수를 해서 이런 데서 매수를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당장은 좋거든요. 그리고 뭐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올라갈 때 따라가서 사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좀 진짜 좀 무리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들어요. 네. 계속 급등 가면은 뭐 할 말은 없지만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이 격언은 남들이 보지 않는 그런 바닥에 있는 주식들을 꾸준히 사서 모으면은 나중엔 또 좋은 재료주가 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테슬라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지금 호재들이 있는데 호재가 힘을 받지 못하고 있고 그 업종주가 된 것 같아요. 예, 업황. 그래서 지금 전기차 종목들 차트하고 지금 비슷하게 같이 커플링이 되어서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 같은 차트 이제 최근 모습들 보면은요, 이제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루시드도 그렇고요. 그리고 중국 전기차, 예, 니오 차트하고도 비슷하고 샤오펑 차트하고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쪽은 이제 미래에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하반기나 내년쯤 돼서 이제 금리가 이제 천천히 내리겠죠. 예, 천천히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쪽에 다시 이제 관심이 이제 좀 몰려오고, 그렇게 되어서 이제 업종이 좀 이렇게 살아남. 이렇게 되면은 이제 터닝해서 다시 이제 뭐 업종 전체가 또 좋아지고요. 그 와중에 이제 개별 종목 테슬라의 개별적 호재, 예, 이런 거. 지금은 이제 사실 뭐 하이브리드 카나 전기차나 사실 뭐 크게 다를 건 없죠. 예, 뭐 차 자체로 봤을 때는 크게 다를 게 없으니까 하이브리드 카를 사나 뭐 전기차를 사나 뭐 그게 그거죠. 근데 이제 이 자율주행, 사람은 편한 거, 예, 편한 거에 쏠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이 사람들 그 이제 눈높이, 이제 만족도, 이 만족도에 이제 충족하는 어떤 순간이 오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제 또 이제 확 쏠리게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전기차라는 그냥 이, 그러니까 폼 팩터라고 해야 되나, 뭐 이제 전기차라는 거가 딱 나왔으니까 거기에 첫 번째로 이제 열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2차 웨이브, 이 2차 웨이브는 어떤 편의성, 예, 그 다음에 이제 신기술, 이것이 이제 나타났을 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확 쏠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ADAS라고 이제 주행 보조 장치가 있잖아요. 이 ADAS 주행 보조 장치, 이 주행 보조 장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뭐 어느 차에나 다 있고, 예, 그렇지만 뭐랄까 좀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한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이 지금 테슬라 주가로 봤을 때 두 가지인데, 개별적 호재로 그냥 이제 혼자 막 뚫고 올라가던가, 아니면은 그냥 이 업종 전체가 이제 살아나서 이게 좋아지던가.
근데 보통 이제 주가가 보면은 뭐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고 이제 매수세가 이 잠수함처럼 바닥에서 딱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6개월 뒤 혹은 8개월 뒤쯤 이쪽 종목들이 좋겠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격언대로 알게 모르게 좀 선구안을 가지신 분들이 그 재료주를 찾아서 바닥 매수를 들어오게 돼요. 예, 남들이 안 살 때. 그런 매수세들이 이제 차곡차곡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그 주식은 바닥에서 이제 횡보를 하거나 바닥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바닥 지지 모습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뭐 앞으로 뭐 한 뭐 몇 년 뒤에 좋아질 것 같다, 뭐 이런 그런 종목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쿠팡처럼 이제 이렇게 이제 횡보를 하지만 가격이 빠지지 않을 때, 이럴 때 이제 선구안을 가지신 분들이 바닥 매수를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거죠. 그런 경우에 이제 주가가 이런 형태를 보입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그 뭐 종목들은 뭐 지금 뭐 일일이 나열하지 못할 만큼 많죠. 예. 다만 상승이 나오기 전에는 그게 이제 불확실하니까 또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그리고 그 순간에 다른 종목들이 막 날아가고 있으니까 에이 이거 팔고 그쪽으로 이제 옮겨 타자, 이제 그런 경우가 많죠. 근데 매매 뭐 그건 뭐 전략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최근 이 현실을 봤을 때 주가가 좀 부진한데, 이 부진하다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좀 쪼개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뭔가 이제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1차로 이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밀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쯤에는 양봉을 붙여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됩니다. 예. 근데 또 시간을 끌거든요. 예. 그러니까 과거의 주가가 한참 이제 힘을 받고 이제 가던 당시와 지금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잠시 눌렸다가 이제 바로 가거든요. 이렇게 힘을 받을 때는 잠시 눌렸다가 이렇게 바로 갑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좀 하락을 했는데 상승을 하고 바로 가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20선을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가야 할 타이밍에 20선의 지지를 받고 가주지를 못하면 이것은 확실히 저항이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가의 방향은 가야 할 시간에 가지 못한다. 그러면 거꾸로 꺾여 내려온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점을 한 단계 더 낮추고 이렇게 저점을 이렇게 낮추는 모습을 보인 후에 그 라인들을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또 다시 상승 기회를 포착해, 그러니까 모색해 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거고요. 여기서 내려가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못하는 이런 조그만한 그 봉도를 만들면서 예상을 넘어서는 횡보 기간을 길게 끌고 가는, 예상 밖에 이제 그렇게 끌고 가는 경우는 일반적인 경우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내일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어쨌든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그 돌파를 하고 잠시 눌렸다 가야 되는 타이밍에 가지 못한다. 그러면 역방향으로 좀 이렇게 방향이 나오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거의 사례도 그런데요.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그냥 갔었어야 되겠죠? 근데 가지를 못하니까 역작용이 이렇게 나와버리죠. 지금 그러니까 단일봉, 전고점이 단일봉이라는 점, 이거는 이제 좋은 점이에요. 예, 올라갈 때 돌파하기가 쉽다. 그래서 이런 모습에 좀 기대를 좀 걸어보고요. 대신에 이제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예. 근데 어제도 주말에 그래도 이런저런 좀 뉴스거리들이 있었었어요. 호재성 뉴스거리들도 좀 있었고 그랬는데, 그런 뉴스 재료들, 호재들이 영 힘을 발휘를 못하고 업종 종목들의 분위기에 같이 이렇게 휩싸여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루가 급합니다. 20선이 이제 내일이면은, 오늘 저녁이면은 이제 올라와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이 주가가 올라가 줘야지 20선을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만들어 줄 건데, 오늘 상승을 못하게 되면 20선이 이제 깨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극도로 지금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죠. 모든 이평선이 다 몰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위로든 아래로든 한번 방향성을 좀 크게 보여줄 것 같다. 그래서 이 변동성이라는 것은 대비하기가 참 어려워요. 예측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 변동성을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그냥 변동성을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뭐 변화가 나타나면 그에 대해서 대응을 한다. 이런 생각으로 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당장 사는 것보다는 만약에 이제 좀 올라간다 그러면은 그냥 쭉 뻗어가면 어쩔 수 없고요. 올라간다 그러면 거기서 한번 이렇게 눌러준다. 그때 한번 이제 좀 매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반등을 모색해 보는 거고요. 그리고 기다렸다가 떨어지면은 싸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좋은 기회가 또 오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